안녕하세요 여러분, 빅코추TV 오연이에요. 화장을 좀 바꿔봤는데 어때요? 얼굴이 많이 달라 보이죠?
짠! 죄송한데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정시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정시월님이 왜 여기 계신 거예요?
오늘 저한테 도장 깨기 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듣기로는 오늘 또 코디 대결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아닌가요?
오늘 코디 대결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5가지 코디 상황이 있어요. 이 중에서 각각 하나씩 뽑으셔서 그래서 한 착장당 시간은 10분이고 이 상황에 맞게 코디를 해주시면 됩니다.
잘 뽑아요.
도와주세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까 나와 있던 거.
조카를 맡아주기로 해서 조카네 집에서 잠시 돌봐주다가 저녁에 패션쇼 보러 가는 상황. 조카 나이 생후 24개월.
아, 어떡해.
아, 너무 고난도 아니에요? 24개월 장식 이런 거 하나도 있으면 안 되고.
오, 정말 애를 좀 보셨나봐요.
아니, 그냥 뇌피셜이에요.
<laughs> 이제 제 거 펼쳐볼게요. 회사 야유회 갔다가 저녁에 이직 면접 보러 가는 상황. 이직 회사 분위기는 보수적인 편. 근데 야유회는 좀 편한 복장으로 가야 되잖아요. 할 수 있겠어요?
보수적이라기에 너무 화려해. <laughs> 색깔이 너무 보수적이지 않은데?
이기신 분은 신세계 상품권 5만 원권을 드릴 거예요. 제한 시간은 10분이고 시작!
아, 어떡해.
어떤 패션쇼죠? 좋아하는 브랜드의 패션쇼예요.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것도 봐봐요. 바지 어때요?
약 6분 남았어요.
죄송해요?
아니야, 나 이 바지 할 건데.
아, 나 이거 계속 아까 들고 있었는데?
없어.
비켜주세요. 동선이 너무 긴 거 아닙니까? 제 쪽에서?
9분 지났어요.
완성했습니다.
아, 좋겠다.
네, 멈춰주세요. 시작!
대충 나온 것 같긴 한데.
견제한다.
저는 픽스 이거 하나로 하겠습니다. 2차가 보수적인 회사로 가야 되기 때문에 보수적인 컬러가 필요했어요.
컬러가 뒤돌고 돌아지도 않았어요.
따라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정말? 네, 다 골랐어요?
끝!
끝났습니다.
네, 먼저 아기를 보려면 좀 편한 복장이어야 되고 좀 많이 흘리잖아요. 아기가 침도 흘리고 하니까 좀 어두운 계열로 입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위아래로 일단 블랙으로 맞춰봤고요. 그리고 또 아기 보다 보면 더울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나시를 입었고요. 아래도 좀 통풍이 잘 되는 그런 바지예요. 얼마나 편한지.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패션쇼에 가야 되는데 나시만 입고 가기에 좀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저녁에 약간 쌀쌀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린넨 셔츠를 입어봤고요. 이런 거는 소매 롤업해서 입어도 예쁘고 허리를 살짝 묶어도 멋스러울 것 같아요.
묶어봐 주세요.
멋스럽지 않을 수도 있어서 <laughs> 네, 일단 이런 느낌이 나고요. 셔츠랑 깔맞춤을 해서 신발을 신어봤는데 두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신발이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분위기에 맞게 맞춰 신으면 될 것 같고요. 가방은 깔맞춤을 하고 싶어서 까만색으로 이렇게 매봤습니다.
아, 잠깐만. 아주 좀 현타 오는데?
아이고 귀여워 우리 조카. 이모 이제 패션쇼 가야 돼.
안 돼.
가야 돼.
나랑 놀아줘.
이모 나중에 또 올게.
안 돼. 벗어. 안 돼. 안 돼. 아주 좀 현타 오는데? 조카를 먼저 낮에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켓을 벗고 그걸 꺼내서 이렇게 우리 애기 이러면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패션쇼 갈 시간이 됐을 때는 자켓을 걸쳐주고 이 셔츠를 안쪽에 넣어주면 잠깐 좀 넣을게요. 보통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24개월이면 집안에서 이제 편하게 놀 수 있는 복장을 선택하기 위해서 이렇게 면티와 이 플리츠 주름이 들어가 있는 와이드 바지를 선택을 했고요. 면티를 안에 넣고 자켓으로 딱 무게를 잡아주니까 약간 또 뭐라 해야 될까, 시크해 보이지 않아요? 시크해 보여요. 패션쇼가 어떤 곳입니까? 또 모든 그런 옷 좀 입는다는 사람들이 많이 오시고 기죽지 않기 위해 힐 같은 경우에도 이 안쪽에 있는 이 민 초록 색상과 맞춰서 스틸레토라서 여기에서도 시크! 저는 이번에는 좀 하이 쪽에 포인트를 좀 준. 놀고 싶어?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아, 안 돼, 안 돼. 지금 밖에 위험해, 위험해.
이모 나갈래, 나갈래. 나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안 돼.
데리고 가.
아니, 오늘 패션쇼 가.
어디가, 어디가, 못 가, 못 가.
오늘 여기까지. 내 가방이 어디 갔지?
네, 일단 때가 잘 안 묻는 블랙 바지를 입었고요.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차라리 좀 통큰 와이드 팬츠보다 이렇게 딱 붙는 거 입는 게 달리기를 하든 그럴 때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위에는 좀 차분해 보이면서 단정해 보이는 그런 톤이 좀 밝은 베이지 컬러로 아우터랑 안에 니트랑 맞춰줬거든요. 깔을. 면접에 갔을 때 일을 되게 차분하게 잘할 것 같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입어봤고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입어도 진짜 덥지 않을 만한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야유회 갔을 때 덥거나 하면 뭐 벗든지 아니면 저처럼 롤업을 해서 입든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너무 단정한 그런 옷인 것 같아서 신발이랑 가방으로 좀 컬러 포인트를 줬거든요.
면접할 때 발가락 괜찮나요?
아, 근데 좀 이게 되게 단정해 보이는 신발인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이런 거 신어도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 <laughs> 밸런스가 잘 맞지 않나.
일단 면접 가기 전에 야유회를 가잖아요. 저는 그 야유회 장소가 산장 맞나요? 펜션 말고 또 뭐 있죠? 계곡 같은 데서 막 밥 먹는데. 민박 말고 갑자기 이름 기억이 안 나. 일단 계곡으로 놀러 가서 계곡 옆에 식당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 그런 상황으로 생각을 해봤고요. 바닥에도 많이 앉고 이러다 보니까 와이드 팬츠로 입어줬고요. 그래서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도 편한, 그리고 이게 소재가 얇아서 딱 여름에 입기 적당한, 이렇게 그대로 풀 착장으로 입으셔도 되고, 조금 덥거나 그러실 경우에는 이 니트 반팔을 빼고 이 셔츠만 입어도 되고, 혹은 이 니트 반팔만 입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리고 안에 니트 반팔이랑 이렇게 백이랑 컬러를 맞춰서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는 그런 룩을 연출해봤습니다. 이제 면접을 갈 때는 이렇게 깐 소매도 내려서 단추 꼭꼭 잠가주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패셔너블하게 가면 보수적인 회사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잠그시고, 신발은 면접이기 때문에 개방적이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야유회 때는 뮬처럼 신다가 면접을 보러 갈 때는 똑바로 신으셔서 단정한, 안녕하세요, 이렇게 단정한 <laughs> 그런 모습으로 가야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시월님과 코디 대결을 한번 해봤는데요. 시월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정말 재밌었고, 이렇게 이제 즉석에서 패션 대결을 하다 보니까 긴장감도 정말 높았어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했는데 그래도 정말 재밌는 추억이었고, 앞으로 기회가 있다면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그땐 더 잘할 거예요.
오늘 주제에 맞게 대결한 코디들 중에서 제 코디가 더 마음에 드신 분들은 오연을
제 코디가 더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시월이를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승자를 뽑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해가지고요. 저희가 입었던 착장 중에 마음에 드시는 옷 한 벌을 선물로 보내드려요.
정시월과
빅코추TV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In the sun. Whoa, lie in the sun. Now I've been too many places and won so many races. I was a child.